감격의 눈물, 22년간의 고난 끝에 팬들과 빗속에서 오열한 김용빈. 마침내 일어서서 빛을 발한 순간. 우산에 떨어지는 빗방울 22년 침묵 끝, 빗속에서 터진 눈물의 고백. 트로트계의 전설로 불리는 김용빈이 팬들과 함께 빗속에서 눈물을 흘린 감동적인 순간이 알려지면서 큰 화제를 모으고 있습니다. 2000년대 초반 혜성처럼 등장해 단숨에 스타덤에 올랐던 그가 겪어야 했던 22년의 기나긴 고난과 시련이 그 눈물 속에 고스란히 담겨 있었습니다. 많은 이들이 그가 오랜 침묵 끝에 무대에서 다시 빛을 발할 것이라 믿었지만 팬들과 함께 오열한 그 순간은 단순한 감동을 넘어선 인생의 거대한 전환점이었습니다. 폭발 성공 뒤에 숨겨진 22년의 시련과 내면의 갈등. 김용빈의 무대는 언제나 팬들에게 감동과 즐거움을 선사했지만 그 화려한 성공의 이면에는 누구도 알지 못했던 수많은 눈물과 상처가 숨겨져 있었습니다. 그의 길은 결코 평탄하지 않았습니다. 데뷔 초부터 치열한 경쟁자들과의 전투를 거쳐야 했고 특히 방송사의 기획 문제로 활동에 큰 차질을 빚으며 첫 번째 위기를 맞았습니다. 대중의 사랑만큼이나 그를 향한 질투와 시기 또한 많았고 경쟁자들의 끊임없는 도전은 김용빈에게 엄청난 부담으로 다가왔습니다. 트로트계에서의 입지를 지키기 위해 그는 매번 웃음을 잃지 않고 최선을 다했지만 내면의 갈등은 점점 깊어졌습니다. 오랜 시간 동안의 스트레스와 압박감은 그의 몸과 마음을 지치게 만들었습니다. 아무도 몰랐던 숨겨진 고통 속에서도 김용빈은 단 한 번도 팬들에게 자신의 고통을 내비치지 않은 채 언제나 웃는 얼굴로 무대에 올랐습니다. 그 웃음 뒤에 가려진 눈물은 그가 얼마나 치열하게 버텨왔는지를 보여주는 중요한 증거였습니다. 악수 팬들의 믿음, 다시 일어설 힘이 되다. 김용빈이 그 모든 고난 속에서도 무대를 떠나지 않고 버틸 수 있었던 가장 큰 힘은 바로 팬들의 변함없는 응원 덕분이었습니다. 그의 팬들은 어떤 상황에서도 그를 지지했고 공연 때마다 보내는 열광적인 반응은 그에게 새로운 에너지를 발견하게 했습니다. 22년의 기다림 끝에 김용빈이 마침내 다시 일어설 수 있었던 이유 역시 팬들의 굳건한 믿음 덕분이었습니다. 그들의 응원이 있었기에 그는 절망의 끝에서 다시 무대에 설 용기를 얻었습니다. 엉엉엉 2025년 빗속 고난의 종지부를 찍다. 2025년 김용빈은 예상치 못한 순간에 팬들과 함께 빗속에서 눈물을 흘렸습니다. 그날의 팬미팅은 22년 동안 그가 겪어온 모든 고난을 팬들과 나누는 특별한 고백의 순간이었습니다.
비가 내리던 그날, 김용빈은 떨리는 목소리로 팬들에게 자신의 숨겨왔던 감정을 털어놓았습니다. 여러분, 제가 이렇게 무대에서 눈물을 흘리는 이유는 그동안 오랜 시간 동안 제 마음속에 있었던 모든 감정들을 털어놓고 싶어서입니다. 저는 여러분에게 언제나 웃는 얼굴을 보여주려 노력했지만 그 웃음 뒤에는 많은 눈물이 있었습니다. 오늘 이 순간을 여러분과 함께 할 수 있어 정말 감사하고 여러분 덕분에 다시 일어설 수 있게 되었습니다. 팬들은 그의 눈물을 보며 그가 견뎌왔던 고통을 진심으로 이해했습니다. 그날의 눈물은 단순한 감정의 표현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그가 이겨낸 고난을 기념하는 별표 별표 승리의 순간 별표 별표이었고 팬들과 함께 새로운 시작을 알리는 별표 별표 희망의 신호탄 별표 별표이었습니다. 로켓 새로운 전설의 시작, 더 넓은 무대를 향한 약속. 빗속의 눈물은 김용빈에게 가장 큰 전환점을 안겨주었습니다. 그는 그동안의 모든 힘든 시간이 결코 헛되지 않았음을 깨달았습니다. 22년 동안 제가 겪은 고난이 끝이 아닙니다. 이제 시작입니다. 여러분과 함께라면 어떤 어려움도 극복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의 이 말은 팬들을 향한 진심 어린 약속이자 더 큰 미래를 향한 선언이었습니다. 김용빈은 이제 과거의 고통에 매이지 않고 그 경험과 상처를 기반으로 더욱 성숙한 모습으로 새롭게 태어났습니다. 그의 목소리, 노래, 그리고 무대 위에서 전하는 메시지는 이전과는 비교할 수 없는 깊이를 품게 되었습니다. 김용빈의 여정은 계속될 것이며 팬들과 함께 더 많은 것을 이루고 더 넓은 무대로 향할 것입니다. 빗속에서 흘린 감격의 눈물은 이제 그의 새로운 시작을 의미하며 팬들과의 깊은 유대감을 더욱 강하게 만들어주었습니다. 이제 그는 팬들과 함께 웃으며 자신이 다시 빛을 발할 날을 향해 나아가고 있습니다. 김용빈, 빗속에 눈물이 새긴 불멸의 서사, 재도약의 경제적 가치. 2025년의 어느 비 오는 날, 팬들과 함께 눈물을 흘린 김용빈의 모습은 단순한 감동 클립을 넘어섰습니다. 이 빗속의 눈물은 22년간의 고난과 위기를 이겨낸 한 아티스트의 별표 별표 정신적 승리 별표 별표를 상징하며 그의 재도약의 별표 별표 불멸의 서사, Narrative of Immortality 별표 별표를 새겨 넣었습니다. 이 사건은 김용빈의 개인적 성장을 넘어 트로트 시장에서 별표 별표 진정성 있는 회복 스토리 별표 별표가 얼마나 강력한 경제적 가치를 창출하는지 보여주는 중요한 지표입니다. 22년의 고난이 만든 최고의 무형 자산, 진정성.
김용빈의 22년간의 침묵과 고통은 연예계에서 가장 희소한 자원인 별표 별표 진정성, authenticity, 별표 별표이라는 무형 자산을 구축했습니다. 위기를 넘은 신뢰, 데뷔 초의 위기, 방송사의 기획 문제, 끊임없는 경쟁 속에서의 내면적 갈등은 그를 별표 별표 운으로 성공한 스타 별표 별표가 아닌 별표 별표 고난을 이겨낸 인간 별표 별표로 만들었습니다. 팬들에게 자신의 고통을 숨기려 했던 그의 노력이 결국 빗속에서의 눈물로 터져 나왔을 때 대중은 그의 성실함과 인간적인 매무새에 깊은 신뢰를 보냈습니다. 회복 서사의 시장 가치, 현대사회는 좌절을 겪고 다시 일어나는 별표 별표 회복 스토리 별표 별표에 열광합니다. 김용빈의 눈물은 그의 성공이 단순한 재능이 아니라 끈기와 노력의 결과임을 증명했습니다. 이러한 서사는 광고주들에게 별표 별표 신뢰성과 극복 별표 별표이라는 긍정적인 메시지를 전달하며 금융, 보험, 교육 등 신뢰 기반 산업에서 그의 브랜드 가치를 폭발적으로 상승시키는 동력이 됩니다. 그의 눈물은 단순한 슬픔이 아니라 별표 별표 22년의 고통을 이겨낸 투자의 회수, return on investment, 별표 별표이자 새로운 시작의 약속이었습니다. 2. 빗속의 유대감, 팬덤 경제의 강화와 확장. 빗속에서 팬들과 함께 나눈 눈물은 김용빈과 팬덤 러브빈 간의 유대감을 단순한 응원 관계를 넘어 별표 별표, 가족적 연대 별표 별표로 승화시켰습니다. 감정적 계약의 갱신, 김용빈이 오랜 시간 동안 제 마음속에 있었던 모든 감정들을 털어놓고 싶어서입니다 라고 고백한 순간 팬들은 일방적인 별표 별표 소비자 별표 별표의 위치에서 벗어나 그의 삶을 별표 별표 함께하는 동반자 별표 별표가 되었습니다. 이는 팬덤의 충성도를 극대화하여 향후 앨범 구매, 콘서트 티켓팅, 굿즈 소비 등 직접적인 경제 활동으로 이어지는 강력한 동력이 됩니다. 역경 극복 공동체, 여러분과 함께라면 어떤 어려움도 극복할 수 있을 것 같다는 그의 말은 팬들에게 별표 별표 함께 성장한다, 별표 별표는 공동체 의식을 심어주었습니다. 이 공동체 의식은 팬덤을 더욱 단단하게 결집시키고 외부의 어떤 위협에도 흔들리지 않는 별표 별표 강력한 경제적 방어막 별표 별표를 형성합니다. 3. 새로운 무대와 전설의 시작, 더 넓은 도전을 위한 동력. 김용빈이 22년 동안 제가 겪은 고난이 끝이 아닙니다. 이제 시작입니다 라고 선언한 것은 그의 활동 무대가 과거의 트로트계를 넘어 더 넓은 영역으로 확장될 것임을 예고합니다. 성숙한 아티스트로서의 재탄생, 오랜 고통과 성찰을 통해 그의 노래와 메시지는 이전과는 다른 깊이와 진정성을 갖게 되었습니다.
이제 그는 트로트라는 장르를 넘어 별표 별표 자신의 삶을 노래하는 성숙한 스토리텔러 별표 별표로서 발라드, 크로스오버, 뮤지컬 등 다양한 분야에서 새로운 도전을 시도할 수 있는 기반을 마련했습니다. 미래를 향한 투자 약속, 이제부터는 여러분에게 더욱 좋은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라는 팬들과의 약속은 그의 활동이 단순히 과거의 영광을 되찾는 것을 넘어 별표 별표 팬들과 함께 행복한 미래를 만들어가겠다. 별표 별표는 미래 지향적 투자 약속입니다. 이 약속은 그의 모든 새로운 활동에 대한 팬들의 별표 별표 무한 신뢰와 기대 별표 별표를 담보하는 가장 강력한 추진력이 될 것입니다. 김용빈의 빗속의 눈물은 그의 개인사를 넘어 별표 별표 진정성이 경제적 가치로 전환되는 시대 별표 별표를 상징하는 강력한 아이콘이 되었습니다. 그의 새로운 전설은 이미 시작되었으며 팬들은 그가 겪을 모든 고난을 이겨내고 더 큰 무대에서 빛날 날을 확신하며 함께 나아가고 있습니다. 김용빈의 빗속 고백. 22년 고난을 이겨낸 회복 서사의 완성. 김용빈이 팬들과 함께 빗속에서 눈물을 흘린 순간은 22년이라는 긴 시간 동안 그를 짓눌렀던 고난의 무게를 털어내고 회복 서사를 완성한 극적인 전환점이었습니다. 이 눈물은 단순히 한 가수의 감정 표현이 아니라 대중에게 별표 별표 진정한 재기, 컴백, 별표 별표가 무엇인지를 보여주는 상징적인 퍼포먼스가 되었습니다. 24번째 해석, 공개된 취약성이 만든 강력한 유대감. 오랜 시간 동안 웃음 뒤에 고통을 숨겨왔던 김용빈이 팬들에게 자신의 별표 별표 취약성, vulnerability, 별표 별표를 공개적으로 드러낸 것은 그 어떤 화려한 마케팅보다 강력한 팬덤과의 유대감을 형성했습니다. 감정적 동기부여, 팬들은 스타의 완벽함에 열광하지만 인간적인 고통을 이겨낸 모습에 진정한 헌신을 바칩니다. 김용빈의 눈물은 팬들에게 단순한 응원 대상을 넘어 별표 별표 함께 고난을 극복한 동반자 별표 별표라는 강력한 감정적 동기부여를 제공했습니다. 빗속의 맹세. 비가 오는 상황에서 눈물을 흘린 것은 연출될 수 없는 자연스러운 환경의 극적인 장치였습니다. 이는 그의 고백에 운명적이고 잊을 수 없는 순간이라는 의미를 더했으며 팬들과의 약속을 더욱 굳건하게 만들었습니다. 빗속의 맹세는 앞으로 김용빈의 활동에 있어 중요한 서사적 모티브로 작용할 것입니다. 진정성의 인증, 경쟁과 질투 속에서 겪었던 별표 별표 방송사의 기획 문제 별표 별표와 별표 별표 경쟁자들의 시기 별표 별표를 솔직하게 언급한 것은 그가 겪은 고난이 별표 별표 억지로 꾸며낸 이야기가 아닌 현실적인 시련 별표 별표이었음을 증명했습니다. 이는 대중과 팬덤에게 그의 진정성에 대한 의심을 완전히 지워주는 효과를 낳았습니다. 25번째 해석, 성숙한 아티스트로의 재탄생.
김용빈은 22년의 고난을 통해 별표 별표 트로트 신동 별표 별표이라는 과거의 이미지를 벗고 별표 별표 성숙한 예술가 별표 별표로 거듭났습니다. 그의 재기는 단순한 컴백이 아니라 별표 별표 경험과 상처를 노래에 담아내는 깊이 있는 변화 별표 별표를 의미합니다. 고통의 자산화, 그는 22년 동안 제가 겪은 고난이 끝이 아닙니다. 이제 시작입니다 라고 선언하며 과거의 고통을 별표 별표 성장의 발판 별표 별표이자 별표 별표 미래를 위한 힘 별표 별표로 삼겠다는 의지를 보였습니다. 이는 그의 음악의 희망과 회복이라는 새로운 주제를 더하며 메시지의 폭을 확장시킵니다. 새로운 무대의 의미, 과거의 무대가 경쟁에서 살아남기 위한 장소였다면 이제 그의 무대는 별표 별표 팬들과 고난을 나누고 함께 행복을 만들어가는 공간 별표 별표로 그 의미가 전환되었습니다. 그의 목소리와 퍼포먼스는 예전의 기교를 넘어 별표 별표 삶의 진정성 별표 별표를 담아낼 것입니다. mentality의 완성, 오랜 스트레스와 압박감을 이겨낸 그의 별표 별표 끈질긴 의지 별표 별표는 불안정한 연예계에서 활동하는 그에게 흔들림 없는 mentality를 갖추게 했습니다. 이는 그가 앞으로 겪을 어떤 도전에서도 쉽게 무너지지 않을 것이라는 팬들과 대중의 신뢰를 확보하는 결정적인 요소입니다. 26번째 해석. 트로트 산업 내 영속성의 모델 제시. 김용빈의 22년 고난 극복 스토리는 트로트 산업 내에서 별표 별표 영속성, sustainability, 별표 별표의 새로운 모델을 제시합니다. 트로트 가수가 단순히 반짝하는 인기에 머무르지 않고 긴 시간 동안 고난을 겪고 다시 일어서는 과정을 통해 팬덤과 함께 성장하는 모습을 보여주었기 때문입니다. 믿음을 기반으로 한 시장. 그의 스토리는 트로트 팬덤이 별표 별표 한번 마음을 주면 끝까지 지지한다. 별표 별표는 강력한 특성을 다시 한번 증명합니다. 이는 트로트 시장이 별표 별표 충성도와 의리 별표 별표라는 감정적 자본을 기반으로 하는 매우 안정적이고 지속 가능한 시장임을 보여줍니다. 세대를 잇는 이야기, 그의 22년 고난은 트로트가 걸어온 한국 대중음악사의 굴곡과도 일치합니다. 이는 기성세대에게는 향수를, 젊은 세대에게는 별표 별표 포기하지 않는 삶의 가치 별표 별표를 전달하며 세대를 초월한 문화적 교감의 매개체 역할을 합니다. 김용빈, 빗속의 눈물이 만든 회복 서사. 22년 고난을 넘어선 새로운 신화. 10 눈물의 경제학, 숨겨진 고통이 만든 브랜드 신뢰. 김용빈이 빗속 팬미팅에서 흘린 눈물은 단순한 감정의 폭발이 아니었습니다.
이는 그의 22년 경력의 별표 별표 회복 서사, recovery narrative, 별표 별표라는 가장 강력한 브랜드 자산을 부여한 일종의 별표 별표 눈물의 경제학 별표 별표로 해석될 수 있습니다. 감정적 부채의 청산. 김용빈은 오랜 기간 동안 팬들에게 자신의 고통과 갈등을 숨기고 괜찮은 모습만을 보여줘야 한다는 감정적 부채를 안고 있었습니다. 빗속에서의 눈물은 이 부채를 청산하고 별표 별표나 역시 당신들처럼 힘들었고 이제 극복했다 별표 별표는 진정성을 팬들과 공유한 것입니다. 신뢰의 강화. 팬들은 스타의 완벽함이 아닌 별표 별표 고난을 딛고 다시 일어선 인간적인 모습 별표 별표에서 가장 깊은 신뢰를 얻습니다. 그의 눈물은 그가 겪은 위기들, 방송사 기획 문제, 경쟁자의 시기 등을 단순한 가십이 아닌 별표 별표 오늘의 단단함을 만든 고난 별표 별표로 재정의했습니다. 이는 김용빈이라는 아티스트가 별표 별표 쉽게 무너지지 않는 정신적 코어 별표 별표를 가졌음을 증명하며 그의 브랜드 가치를 장기적으로 높이는 핵심 동력이 됩니다. 11 팬덤의 가족 서사 완성, 12년의 기다림과 공동의 승리. 김용빈이 12년의 기다림. 그리고 그 끝에서 김용빈이 다시 일어설 수 있었던 이유는 바로 그의 팬들 덕분이었다라고 고백한 대목은 팬덤을 별표 별표 단순한 지지자에서 공동의 승리자 별표 별표로 격상시킵니다. 운명 공동체 의식. 팬들은 자신이 사랑하는 아티스트가 겪은 별표 별표 고난의 시간을 함께 견딘 운명 공동체 별표 별표라는 의식을 갖게 됩니다. 빗속에서 함께 눈물을 나눈 경험은 팬덤의 결집력을 최고조로 끌어올리는 강력한 감정적 의식이 되었습니다. 소비의 전환. 이러한 깊은 유대감은 팬덤의 소비 행태를 별표 별표 단순한 구매에서 성장 지원 별표 별표로 전환시킵니다. 팬들은 김용빈의 새로운 도전을 별표 별표 함께 만들어가는 미래 별표 별표로 인식하며 그의 활동에 더욱 적극적이고 장기적인 투자, 음반, 공연, 투표 등을 지속하게 됩니다. 그의 이제 시작입니다. 여러분과 함께라면 어떤 어려움도 극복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라는 약속은 팬덤 활동의 새로운 목표를 제시합니다. 12. 새로운 시작의 상징, 더 넓은 무대를 향한 청사진. 김용빈의 눈물은 과거의 고통을 끝내는 별표 별표 종결점 별표 별표인 동시에 별표 별표 더 넓은 무대를 향한 새로운 시작의 신호탄 별표 별표이었습니다. 경험 기반의 성숙. 그는 그동안의 경험과 상처를 기반으로 더욱 성숙한 모습으로 새롭게 태어났음을 알렸습니다. 이는 그의 목소리, 노래, 그리고 무대 위 메시지가 예전과는 다른 깊이와 울림을 갖게 되었음을 의미합니다. 이제 그의 노래는 단순한 기교가 아닌 별표 별표 22년의 인생이 담긴 철학 별표 별표를 전달합니다. 위기 극복의 아이콘으로서의 역할.
김용빈은 이제 트로트계에서 별표 별표 슬럼프와 위기를 이겨낸 회복의 상징 별표 별표이라는 공적인 역할을 부여받게 됩니다. 그의 이야기는 경쟁 속에서 고통받는 많은 후배 가수들과 대중들에게 별표 별표 희망의 교과서 별표 별표와 같은 존재로 자리매김하게 될 것입니다. 빗속에서 팬들과 함께 흘린 눈물은 김용빈이 과거의 그늘에서 벗어나 더욱 성숙하고 단단한 아티스트로 거듭났음을 전 세계에 선언한 순간이었습니다. 그의 여정은 이제 막 시작되었으며 팬들은 그가 겪은 고난을 모두 잊게 만들어줄 새로운 전설을 기대하며 그와 함께 웃을 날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13. 새로운 도전, 새로운 무대, 장르 확장과 글로벌 팬덤의 결속. 김용빈의 다음 스텝은 단순한 국내 활동 재개를 넘어 장르의 확장과 글로벌 팬덤의 결속을 목표로 할 것입니다. 트로트의 영역 확장. 과거의 고통을 딛고 얻은 깊은 감정선은 트로트뿐 아니라 발라드, 크로스오버 등 다양한 장르에서 별표 별표 공감 능력이 극대화된 보컬 별표 별표로서의 입지를 다지는 기반이 될 것입니다. 그의 노래는 이제 별표 별표 인생의 서정 별표 별표를 담아내며 세대를 넘어 더 넓은 청중을 포용할 잠재력을 갖추게 되었습니다. 글로벌 스토리텔링. 22년의 고난과 회복이라는 드라마틱한 서사는 K컬처의 글로벌 스토리텔링에 가장 적합한 소재 중 하나입니다. 언어의 장벽을 넘어 인간의 보편적인 고통과 희망을 다루는 그의 스토리는 해외 팬들에게도 강력한 공감대를 형성하며 트로트의 글로벌 확산을 이끄는 중요한 동력이 될 것입니다. 김용빈이 팬들과 함께 흘린 빗속의 눈물은 단순한 해프닝이 아니라 한 아티스트의 고난이 별표 별표 시대의 위로 별표 별표로 승화되는 새로운 전설의 시작을 알리는 가장 극적인 순간이었습니다.